현재 테슬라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죠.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사 퍼센트 정도 반등세가 있었습니다. 제 생각으로 주식시장의 테슬라 관심도가 늘어나 갑자기 조명을 비추게 되었다고 보여지죠. 그리고 동시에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보이실 거예요. 공매도 비율이 꾸준하게 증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면 숏 스퀴즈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볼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숏 스퀴즈가 뭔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주가가 상승할 때 숏을 걸었던 투자자들이 그 포지션을 방어하기 위해서 다시 그 물량을 본인들이 매수하는 거죠. 즉 물량이 손실이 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면 그걸 다시 회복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공매도 물량, 숏 물량을 다시 매수하며 롱으로 전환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상승세가 더욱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 때 떨어지겠지, 그때 떨어지면 추가 구매하겠다는 분들 많으셨는데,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매수의 관심도가 테슬라 쪽으로 옮겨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지금 테슬라 하루 동안 시가총액이 더 증가했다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는 현재 팔 위로 더욱더 올라갈 것으로 예측되면서 이 상황은 테슬라 역사상 가장 큰 단위로 시가총액이 증가할 것이라 판단되겠습니다. 그러면 개인들의 유동성과 더불어 다수 기관들의 매집 구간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어느 정도 있을 것인데요. 아마도 기관은 개인을 태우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욱더 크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경매도, 즉 테슬라 인버스 숏 방향을 잡고 매매하신 분들께서는 숏 스퀴즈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실적 발표 이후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시장에서 테슬라를 바라보는 월가와 기관 투자자들의 해석이 정말 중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결과적으로 이백이십오까지 보겠다, 이백오십까지 보겠다, 삼백삼십 보겠다, 삼백칠십팔까지 보겠다 등 삼백육십 정도의 목표 주가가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지금 영상 찍는 기준에서 지금 삼백육십 달러 부근에 왔기 때문에 상승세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 모습이고, 특히나 지금 개인을 태우지 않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많이 없었고 관심도가 엔비디아 쪽으로 많이 쏠렸던 상황에서 테슬라가 완전히 구름이 많은 안개 속에서 안개를 걷어내고 태양이 얼굴 방긋하고 갑자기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도가 더욱더 커졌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에 사업적인 부분들, 일론이 원하고 있는 본인들의 사업에 대한 규제를 풀어줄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트럼프가 원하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세상에 없던 기술을 만들 수 있는 인물로 일론 머스크를 선택을 한 부분이 테슬라 주가가 더욱더 급등하고 있고 동시에 급매도 비율까지 계속 증가를 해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 긴장을 놓지 않고 항상 겸손히 차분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하며 이번에도 차분하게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전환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릴게, 구독자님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는 투자의 오랜 격언이 있죠.
테슬라가 오랜 기다림 끝에 상승장에 온 것과는 별개로 다른 종목들도 눈여겨봐야 할 텐데요. 오늘 구독자님들에게 절 믿고 테슬라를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 그동안 조사해왔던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단 지금 영상에서 이 종목명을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오래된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이 종목을 미끼로 사칭 사기나 영상을 보지 못한 일반 투자자에게 돈을 받고 상승 종목을 파는 악질업자들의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개인적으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셔야 합니다. 설명란 랜딩 페이지에 링크를 들어가시거나 지금 보이시는 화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주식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종목명과 거래 정보까지 모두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를 사칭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제 이름을 팔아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업자가 아닌 걸 확인 후 정보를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고 구독자님들 큰 용기 내시고 큰 수익 얻으셔서 남은 인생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꼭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